지금 만남의 광장의 휴게소에 왜 왔냐? 뭐겠어요. 이영자님이 아주 추천해주신 소머리 국밥 그걸 먹으러 왔는데
먹어야 되는데? 그거 먹으려고 여기 왔는데.
오, 줄이다.
그 유명, 그 유명한 말죽. 잘 먹겠습니다.
우리가 흔히 아는 맛이랑 똑같은데요?
음, 그래도 맛있네. 맛있다. 양도 많다. 육천오백 원인데.
양 많아.
배 안 고프다던 김대훈 씨. 거의 바로 공양하시는 거 아니에요?
어저께
<laughs> 네, 여러분. 저는 지금 담양에 도착해서 씻고, 어, 쉬는 시간을 가지고 <laughs> 있는데 이게 뭐냐. 제가 이천십구 년도부터 여행일기를 좀 써보려고 해요. 그 여행일기를 쓸만한 다이어리를 좀 찾다가 이거를 아트박스에서 발견을 했는데 여기 보시면 스케치 여행 이렇게 적혀있고 여기 옆에는 여행 그리고 기록 이렇게 돼 있는데 안에는 그냥 완전 다 무지거든요. 이제 여기다가 이천십구 년도에 여행을 다녀올 때마다 여기에는 영수증을 붙이고 이제 뭐, 뭐 사 먹었거나 아니면 뭘 샀거나 뭐 그랬을 때 샀던 목록에 그 영수증을 붙이고 여기에는 뭐 다녀왔던 그날 그 시간의 기록들을 조금씩 적어보려고 합니다.
이거 쓴다고 제가 또 돈을 아휴, 또 많이 썼거든요. 이 마스킹 테이프랑 이 마스킹 테이프가 생각보다 비싸더라고요.
그리고 이 펜, 펜 두 개. 저는 이 제트스트림 펜이 좋더라고요. 랑 이건 그냥 색연필, 아니 사인펜인데 한번 가져와봤어요.
어떻게 쓰지? 음... 이공일구 스물일곱 여행 기록. 밤 관련된 맛. 짠.
어, 여기라는데?
여기래?
응.
여기가 다라고? 아, 저쪽으로 이렇게 들어가는 길이 있나? 안녕히 가라는데? 이게 다야?
응. 이게 메타세콰이어 길이야? 담양 메타세콰이어랜드?
그런가? 그런가 봐.
사 번 국도 죽현대로 경로로 안내합니다. 도착 예정 시간은 오후 열두 시 구 분입니다.
고고링. 지금 좋네. 사람이 생각보다 별로 없다. 오늘 휴일인데도 미세먼지 때문에 다 들어갔나 봐.
그니까.
어른이 얼마예요? 뭐? 어른 이천 원.
어른이 이천 원이래.
동반?
이 길을 걸으려면 이천 원 내야 돼요.
나 여기 왔다. 여기엔 이렇게 지도가 있습니다. 메타세콰이어랜드. 이.
이.
이. 아우. 여러분의 눈 건강을 위해서 잘라드릴게요. 아! 왜 발, <laughs> 왜 발을 밟아! <laughs> 진짜 인성 무엇이네?
나 개팍하지.
개팍해. 조폭마누라 같아. 제가, 제가 보이는 모습을 보여드릴게요. 여러분 너무 멋있죠? 지금 초록색 이파리들도, 아이씨, 초록색 이파리들도 많이 있진 않은데 그냥 보는 것만으로도 너무 마음이 정화가 되지 않으시나요? 사람이 되게 바짝 들어왔다가 빠진다. 그치? 그치?
스웩!
할 줄 아는 말이 수혁밖에 없나 봐. <laughs> 진짜. 열받게 하지 마세요.
네. 지금.
네. 어, 네. 하나, 둘, 셋. 좀 더 찍을까요? 네, 그 한번 제꾸셔야 돼요. 제꾸요? 아. 아, 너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끝.
담양.
안녕. 또 게이트 일.
그 사람 손님인가?
여기가 프로방스 맞아?
또 찍새 나왔어요. 찍새 jyeonee.
여기네. 정말 형형색색 예쁜데. 이야. 어떻게? 아이, 그. 됐어요. 나는 그냥 꿀호떡.
꿀었어?
아메리카노가
어때?
떴어?
작은 유럽 같군. 신기하다. 이거 보니까 담양 온 것 같아. 이거 너무 예뻐요. 옥빈관에서 밥 먹고 나왔는데 역시 한식은 짱입니다. 음식은 전라도죠. Good good! 저희는 이제 죽녹원으로 갈 겁니다.
아, 눈이 좋아 보인다.
아가가 킥보드를 타고 있어요. 저기서는 캠핑을 즐기, 피크닉을 즐기고 계십니다. 너무나 여유로운. 나 그거 한 입만.
뭐야, 안 뺏어 먹는다며?
한 입은 줄 수 있잖아.
야, 그만, 그만. 아, 진짜 아까워.
<laughs> 야, 한 입 주는 것도 아깝냐? 나 제대로 못 먹었어. 그냥 안 먹을래. 가져가.
아니야, 너 다 먹어.
죽녹원 드디어 죽녹원 들어가는 길도 예뻐. 대박 사건. 막 찍어도 그냥 예뻐.
음.
와, 예쁘다.
나 대나무.
아,
야, 여긴 여름에 와도 시원하겠다.
대박. 와우.
야, 여기 한번 봐.
음.
아무것도 안 보이지만 우와, 대박이다. 오전에 갔던 메타세콰이어 길.
고! 여기 있어. 자, 오십 대예요. 좀 힘들어 보이는데?
아, 쉽네.
됐어, 이제.
멋있지? 나 이십 대야. 졸기. 아빠 팬더랑 애기 팬더. 얘는 잔망스럽군요. 간다. 와, 진짜 유유자적한 삶이다. 우와.
밤 사이에 이렇게 자라버리네? 밤 사이에 많이 자라네?
그렇지.
끝없이 이어지는 잘 놀다 갑니다.
처음이 아니야. 맛있다 이거.
너무 달면 이것도 먹어.
이거 아니야.
아, 망했어. 음, 까칠해졌어 많이.
I'm yours. With you. I'm yours.